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 충교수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자 유전 테마로 핫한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대성에너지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유월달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여러분 주가 흐름이 대성에너지가 길게 장기권 안에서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흘러왔다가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터지면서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죠. 어제도 크게 장대양봉, 연이트 이렇게 윗꼬리 달린 장대양봉으로 전일 대비 십팔 퍼센트 넘게 이렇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 거래량도 이렇게 꾸준히 몰리면서 현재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날에도 상한가로 마감을 했는데 어찌 보면 지금 삼 거래 연속적인 상승 흐름이거든요. 특히 바닥권에서부터 벗어나서 다시 한번 상승 랠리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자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영일만 앞바다에 이 석유와 그리고 이 가스 매장 가능성 바로 국정 브리핑을 통해서 발표를 하다 보니 크게 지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통상자원부의 이 탐사 시추 계획을 이미 승인도 했고, 내년 상반기까지 어느 정도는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관측을 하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또 포항에 석유 탐사 미국의 전문가 이번 주에 또 방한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비토로 아브레우 고문이 이번 주 방한을 하는데 한국 국민들한테 알릴 전략을 수립할 것이다 라고 이미 발표를 했고, 이 사람은 엑손모빌 그리고 페트로브라스 출신 전문가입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좀 뒤에 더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이 대성에너지 관련된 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내일도 어김없이 큰 변동 올 거기 때문에 특히 주포 세력들, 주포한테 직접 받은 내용이라 확실하고요. 추가적으로 미공시 내용들과 다루고 있으니까 한 발 좀 빠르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여지껏 이 종목 그냥 나는 홀딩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자, 여러분 정확하게는 앞으로 매수와 매도가 짚어드릴 테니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예요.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크게 오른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대성에너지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다 대성에너지의 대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겁니다. 여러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늘 받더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그렇죠, 여러분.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사실 정보가 받는 타이밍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대성에너지가 이틀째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오십이 주 최고가 경신을 했는데요. 지금 동해 석유가스 매장 가능성에 주가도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매장량 자체가 이미 최대 백사십억 배럴 가능성이 예상되고 있고, 자, 이거 우리나라 전체가 석유는 대략적으로 최대 사 년 가까이, 반면에 천연가스는 한 이십구 년 동안 쓸 수 있는 양이 어마어마하죠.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지금 이렇게 대성에너지, 동해 석유가스 매장 가능성이 주가는 뭐하다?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고, 이게 하루 이틀에 끝날 재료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주가는 결국 이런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자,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도 뭐다? 지금 포항의 석유 탐사 미국의 또 전문가 이번 주 방한을 하는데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를 수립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석유 가스전 매장량을 분석한 이 미국의 휴스턴 지질 탐사 전문 컨설팅 기업인데, 자, 액트지오사의 비토르 아브레우 이 고문이 이번 주에 한국을 방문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전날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가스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시추를 승인했잖아요. 이런 국민적인 관심이 커져가고 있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 기초 탐사를 진행할 수 있는 이 지질학 전문가 직접적으로 한국을 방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국내 유관기관과 협의를 거쳐서 대중적으로 언론을 상대로 브리핑한다. 음, 확실한 얘기죠, 여러분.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할 텐데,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몰라요. 자, 이 방안을 통해서 또 큰 변수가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더 큰 기대감 작용할 거기 때문에, 다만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당연히 여러분 한 마음 한켠으로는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어, 더군다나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요. 판단하기가 조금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자, 이렇게 주가는 이미 크게 상승하는 흐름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여전히 이슈는 남아있고 또 상승할 수 있는 재료도 여전히 존재하다 보니 주가를 더 끌어올릴 텐데, 아, 이 세력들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더 많이 흔들면서 이제 올라갈 겁니다, 앞으로. 이때 여러분들 물량 절대로 뺏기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 해드릴 거고요.
혹여나 여러분들 흔들릴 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도 수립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결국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으면 버티는 거지만 없으면 버티지 못하고 매도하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정도로 정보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난 확실하게 정보도 느리고 지금 항상 타이밍도 놓쳐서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자, 대성에너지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요. 문자로 대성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겁니다. 그러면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혹시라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아, 이것도 물어봐도 돼? 괜찮습니다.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하나부터 열까지. 제 궁금하신 내용도 확인하는 대로 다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이런 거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더 큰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자, 유월달 또 특별한 선물 기다리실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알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기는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